생명의 샘가 이영훈 목사입니다. 주 안에서 평안하신지요? 우리가 사는 오늘의 세대가 참으로 위기에 위기를 더해가는 세상인 것 같습니다. 전쟁의 소문이 끝나지 않고요. 또한 이곳저곳에서 어려운 일들이 참으로 꼬리를 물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 참으로 중보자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이어져야만 할 것입니다. 오 주님, 이 지구촌, 이 땅을 당신의 손으로 붙잡아 주시고 또한 모든 악한 영들의 어두움의 역사가 멈춰지게 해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참으로 간곡하게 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생가에서는 신명기서를 묵상하는데 오늘이 스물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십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여호와께서 행하신 큰 일이라는 내용입니다. 언약과 계약의 차이를 이렇게 설명하죠. 계약은 쌍방의 유익과 혜택을 담고 있죠. 그러나 언약은 상호 신뢰와 친밀함을 위해서 포괄적 내용을 담습니다. 언약 문서의 차례는 먼저 전문, 역사적 서문, 규정, 보관 지시, 그리고 공식 낭독, 증인 나열, 복과 저주를 선언하죠. 그래서 하나님과 이스라엘과의 언약은 계약이 아니라 상호 신뢰와 친밀을 위한 인격 중심적 언약이라고도 합니다. 신명기서가 담고 있는 모세의 설교는 새 시대의 백성을 철저히 교육하는 데 목적을 담고 있습니다. 그 교육의 목적은 첫째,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사랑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죠. 또 그 교육의 내용은 출애굽 사건과 광야 생활 사십 년의 역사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시고 사십 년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도우셨죠.
먼저 일 절에서 삼 절까지는 너희가 오늘날 기억할 것은 이라는 내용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항상 지키라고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의 모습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명령과 계명을 지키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했습니다. 입술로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으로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드러내야 하죠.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야 하는 세대들은 대부분 하나님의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모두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자녀들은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한 이들이니 하나도 잊지 말고 기억하며 자녀들에게 전해 주어야 할 책임이 있죠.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신명기 곳곳에서 이스라엘에게 애굽에서 속량하여 내신 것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반복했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이스라엘 공동체의 신앙이 형성되는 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너희가 기억할 것은 첫째로 여호와의 교훈이라 했죠. 특히 지난날 하나님이 징계하신 일을 삶의 교훈과 지침으로 삼아야 합니다. 둘째로 여호와의 위엄입니다. 어느 나라 어느 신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만 지니신 위대함을 기억하라는 것이죠. 셋째, 여호와의 강한 손과 펴신 팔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하나님의 주권적인 개입과 늘 곁에서 함께하신 친밀함을 기억해야 합니다. 넷째, 하나님이 애굽에 행하신 이적과 기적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애굽에서 간섭하시고 세세한 사건들이 많았죠. 이러한 것들을 기억하라고 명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공동체 안에서 아니면 개인적으로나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경험하고 기억하는 것은 신앙이 형성되고 세워지고 유지되는데 아주 중요한 요소이죠.
이제 사 절에서 칠 절까지 하나님이 행하신 큰 일을 너희의 눈으로 보았느니라 라는 내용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을 위한 교과 내용으로 세 가지를 말합니다. 홍해 사건, 광야 생활, 하나님의 권위에 대한 것들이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하지만 애굽 왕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자유를 준 지 얼마 안 가서 생각을 바꾸고 이스라엘 백성을 맹추격합니다. 위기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도와주시죠. 앞에 홍해가 가로막혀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추격해오는 엄청난 위기에 있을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위해서 일하셨죠. 이스라엘 백성 앞에 가로막고 있는 홍해를 가르고 추격해오던 애굽 군대는 홍해물로 멸망시키셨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인도하셨다는 것이죠. 또한 이곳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너에게 행하신 일을 상기시킵니다. 이스라엘 사사시대에 보여준 것 같이 불순종, 하나님의 심판, 회복, 반복하며 살았죠. 하나님은 그 백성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독수리가 그 새끼를 업어 나름같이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염려하며 상기시킨 것은 민수기 십육 장의 사건입니다. 고라의 반역 사건을 상기시키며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지 말라고 교훈합니다. 레위 자손 고라를 위시하여 르우벤 자손 다단과 아비람, 온이 이백오십 명의 족장과 결탁하여 모세와 아론을 반역한 일이죠. 이때도 하나님은 일하셨죠. 땅을 벌려 그들과 가족과 그를 따르는 모든 사람들을 삼키게 하셨습니다. 모세는 너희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모든 큰 일을 너희의 눈으로 보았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생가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의 핵심은 사랑입니다. 내가 너희를 먼저 사랑했으니 너희도 나를 사랑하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 언약은 구원하신 하나님께 헌신과 순종을 요구하시며 너희가 기뻐하며 축복 속에 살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 편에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헌신과 순종은 위기의 때에 밝혀지죠. 어떠한 상황에서든 끝까지 인내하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죠. 하나님이 어떤 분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날 구원하신 하나님, 광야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구원받은 성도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사는 나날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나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총이 가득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